아멘. 자, 오늘은 말씀 시작하기 전에 우리 동화책을 한 권 같이 읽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면대를 하나, 네. 여기 있네요. 이쪽에서 하시죠. 여기 동화책 보라고. 네. 우리 목소리 이쁜 희아 선생님께서 동화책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검피 아저씨의 뱃놀이. 존 버닝햄 그림 글. 이 아저씨가 바로 검피 아저씨야. 아저씨네 집엔 배가 있었지. 아저씨네 집은 강가에 있었거든. 어느 날 검피 아저씨는 배를 끌고 강으로 나왔어. 동네 꼬마들이 물었지. 우리도 따라가도 돼요? 아저씨는 그러렴, 둘이 싸우지만 않는다면 했지. 토끼가 물었어. 아저씨, 나도 따라가도 돼요? 그러렴. 하지만 깡총깡총 뛰면 안 된다. 고양이가 말했어. 나도 타고 싶은데. 아저씨는 그래, 좋다. 하지만 토끼를 쫓아다니면 안 된다. 했지. 개가 말했어. 아저씨, 나도 데려가실래요? 아저씨는 그러렴. 하지만 고양이를 못살게 굴면 안 된다. 했지. 돼지가 말했어.
아저씨, 나도 따라가게 해주세요.
그래, 좋다. 하지만 배 안을 더럽히면 안 된다. 양이 물었어. 내 자리도 있나요? 그럼. 하지만 시끄럽게 울면 안 된다. 닭들이 말했어. 우리도 따라갈 수 있나요? 아저씨는 그러렴. 하지만 날개를 부드덕거리면 안 된다. 했지. 송아지가 물었어.
내 자리도 마련해 줄 수 있나요?
그럼 쿵쿵거리고 다니지만 않는다면. 염소가 말했어. 아저씨, 나도 같이 가면 안 될까요? 그래, 좋다. 하지만 뒷발질을 하면 안 된다.
얼마 동안은 모두들 신나게 배를 타고 갔는데 그러다가 갑자기 염소는 뒷발질하고 송아지는 쿵쿵거리고 닭들은 파닥거리고 양은 매거리고 돼지는 배 안을 엉망으로 만들고 개는 고양이를 못살게 굴고 고양이는 토끼를 쫓아다니고 토끼는 깡충거리고 꼬마들은 싸움을 하고 배가 기우뚱. 그래서 모두들 물속으로 풍덩 빠져버렸지. 검피 아저씨며 염소며 송아지며 닭들이며 양이며 돼지며 개며 고양이며 토끼며 꼬마들은 모두들 기슭까지 헤엄쳐가서 강둑으로 기어 올라와 따뜻한 햇볕 아래서 몸을 말렸어. 아저씨가
다들 집으로 돌아가자. 차 마실 시간이다.
했지. 아저씨는
잘 가거라. 다음에 또 배 타러 오렴.
했지.
네, 우리 <laughs> 희아 선생님이 아주 못하신다고 그렇게 하시더니 이렇게 잘하실 줄 몰랐네요. 네. 이 검피 아저씨의 뱃놀이라는 아주 유명한 동화책인데요. 여기 보시면 배에 못탈 것 같은 아이들이 다 탔죠. 그러니까 이 배는 도대체 얼마나 크기길래 송아지도 타고 막 다 탔는지 모르겠으나 그 배에 모두 탔는데 여기 검피 아저씨가 배를 태울 때 다 타도 좋은데 하지 말아야 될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죠. 이거 하지 말아라, 이거 하지 말아라. 그 규칙을 지키면 이 뱃놀이는 되게 재밌는 뱃놀이인 거예요. 그런데 이 규칙을 지키지 않으면 배가 어떻게 됐죠? 뒤집어졌어요. 그러니까 배가 뒤집어져서 모두가 즐거워야 되는데 그 규칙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뱃놀이를 더 이상 못하게 되는 그런 결론을 맞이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요, 히브리서에 나와 있는 대제사장에 대한 이야기예요. 대제사장은 누구냐면 이스라엘의 예배를 도와주는 제사장들이 있는데 그 제사장 중에 대장을 대제사장을 부르는데 대제사장은 자기가 되고 싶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누가 시켜야 되냐면 하나님이 시켜주셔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에 보면 임명이 되었다라는 게 수동태로, 그러니까 누군가 시켜서 된 걸로 쓰여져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사장, 내가 삶을 살아가는 거, 내가 여기에 존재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보내셔서 우리가 세움받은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은 누군가가 세우신 분이 있기 때문에 그분의 말씀을 따라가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인생으로 우리들이 지음받았다라는 겁니다.
또 한 가지, 여기 보면요, 대제사장은 자기의 유익을 위해 살지 않아요. 대제사장은 어떻게 하냐면 인간들과 하나님 사이를 연결시켜 주기 위해서 1년에 한 번 지성소에 나아가는 그런 일을 해요. 그런데 지성소에 갈 때 어떻게 하냐면 기도 제목을 다 받아요. 사람들의 기도 제목을 다 받아서 1년에 한 번 대속죄일이라고 얘기하는 7월 10일 날 하나님께 지성소에 가가지고 기도합니다. 우리 누구누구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세요. 그런데 그 응답이 모두에게 좋은 응답은 아닐 수도 있어요. 어쩔 때는 심판이 나오기도 하고 어쩔 때는 내가 전하기 싫은 말을 전해야 될 때도 있어요. 그런데 대제사장은 하나님이 세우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세우신 그 말씀, 하나님이 주신 말씀만 가서 전하는 일을 했던 사람들이 누군가? 바로 대제사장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신약 시대로 넘어오면서 우리에게 영원한 대제사장을 주셨는데 그분이 누구실까요? 바로 예수님이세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셨을 때, 자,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시편 말씀에 보면 대제사장을 하나님의 아들을 세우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을 순종해서 예수님께서 그 말씀대로 대제사장이 됐습니다. 그런데요, 인간 제사장들은요, 자기도 죄를 지어. 그러니까 죄를 깨끗하게 하려고 가기 전에 열심히 깨끗하게 하는 예식도 하고 목욕도 하고 예배도 드리는 그런 노력을 계속 하지 않으면 인간은 계속 죄를 지을 수밖에 없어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오면서 아니 오늘이 아니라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거짓말 한 번도 안 한 친구. 현준이가 목사님을 유심하게 쳐다봤는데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 우리 친구들도 없으니 여기에 오신 우리 작년 우리 교우들은 얼마나 많으시겠습니까? 그죠? 우리가 거짓말하는 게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깨끗하게 하나님께 거룩하게 나아가려면 계속 그거를 회개하고 또 또 깨끗하게 하고 또 회개하지 않으면 안 돼요. 하나님께서 이런 대제사장의 약함을 아셔서 우리들 가운데 영원한 대제사장 예수님을 우리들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단 한 번의 제사를 통해서 우리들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시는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들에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될 때까지를 과정을 보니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면 어디에 앉아 있을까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있어요. 하나님께서 네가 가서 대신 우리들을 인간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으면 좋겠다라고 명령하셨을 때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내가 하고 싶은 거 한 게 아니고요. 순종을 하셨다고요. 순종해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그 순종함을 통해서 우리가 같이 모여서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는 믿음의 공동체가 됐어요. 자, 여러분, 하나교회라는 배에 우리가 다 올라탔습니다. 그리고 배에 올라타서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면 어떻게 될까요? 모두가 행복할 수 있어요. 하지 말아야 될 거 하지 않으면 행복할 수 있어요. 예배 시간에 늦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행복할 수 있대요. 또 우리가 찬양할 때 찬양 부르면 행복할 수 있대요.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큐티하라고 했을 때 큐티 말씀 열심히 묵상하면 어떻게 해요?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대요. 검피 아저씨의 배에 이 동물들이 다 탔어요. 쿵쿵거리지 말아라. 뭐 큰 소리 내지 말아라. 닭 쫓아다니지 말아라. 그런데 다 어떻게 했어요? 규칙을 안 지켰어요. 다 하지 말라는 거 다 했더니 어떻게 됐어요? 배가 뒤집어졌어요. 근데 이걸 반대로 생각해 보면 그 말씀을 잘 순종하면 모두가 즐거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교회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배로 지으셨어요. 우리 여기 보면 우리 친구들 얼굴이 다 달라요. 오늘 이 순서 준비한 거 보니까요, 순서들이 다 달라요. 그죠? 제2여전도에 이렇게 잘하실 줄 몰랐습니다. 네. 다음번에 더 기대하겠습니다. 네. 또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얼마나 열심히 준비했는지 몰라요. 또 우리 성가대랑 이렇게 하니까 너무 멋있네요. 이렇게 막 웅장하게 찬양하니까. 이런 순서들이요, 다 우리들이 다 각기 모양이 다르고 생각들이 다 달라요. 그런데 하나의 규칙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사람들이 이 배에 올라타 있으면 순종함을 통해서 우리들이 누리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행복과 즐거움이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과 즐거움이 우리 모두를 행복하게 만드는 그런 은혜를 주신다. 그러니까 우리가 배워야 될 건 뭐냐면 바로 순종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어른들이 아멘 하시지 마시고 <laughs> 우리 친구들이 아멘 하세요. 우리 친구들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더 크게 해봐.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다 증인이에요. 얘들아, 우리가 다 증인이야. 니네들이 아멘 했는데 순종 안 하면 안 돼요. 예? 순종은 자 보세요. 순종은 뭐냐? 하기 싫은 것도 하는 게 순종이에요. 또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나를 시킨 분을 믿고 하는 것도 순종이에요. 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그 절대 고난을 받으시는 것도 너무 힘든 일이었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더니 온 인류가 구원받는 그런 역사를 경험했다. 그러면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말씀에 먼저 순종하고 두 번째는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귀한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 여기 참여한 우리 하나교회 모든 교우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성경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기를 원하시는 것은 바로 순종함입니다. 내 계획, 내 생각, 내 뜻과 좀 달라요. 여러분, 요즘은요 개성시대라서 내가 독특한 취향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나는 절대로 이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그 나름대로의 독특한 어떤 포인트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게 딱 걸리잖아요. 나는 다 좋은데 저것 때문에 안 되겠어 라고 얘기하는 포인트들이 현대인들한테는 다 있어요. 우리 집도요, TV 소리를 크게 하면 안 돼요. 어떤 분 한 분이 TV 소리 큰 걸 싫어하세요. 제가 크게 틀어놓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TV를 볼 때 그림만 보고 있어요. 아, 이런 내용이려니 생각하고. 우리가요, 다 누구나 다 그런 포인트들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것보다 앞서는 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말씀에 순종하는 공동체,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는 걸 아는 공동체는 주님의 영광과 행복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검피 아저씨의 배에는요, 여러 가지의 동물들이 타 있고 심지어 거기에 송아지도 탔다. 전 이 배가 도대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하나교회의 배에는요, 닭 같은 또 혹은 염소 같은 양과 같은 송아지와 같은 수많은 존재들이 같이 타 있어요. 근데 서로 간에 하지 말아야 될 것 다 거기 보세요. 모두 그 뱃놀이하는 동물들이요, 다 관계로 연결되어져 있어요. 얘는 이거 쫓아가면 안 되고 이거 하면 얘가 놀래고 이렇게 다 돼 있다고요. 그런데 그 배에서 그렇게 검피 아저씨의 말에 잘 순종해서 가면 그 배는 끝까지 행복하게 갈 수 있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다 달라요. 그런데 여러분, 딱 한 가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가면 우리 교회 공동체는 아름다운 공동체. 그리고 인생 다 끝나고 오늘 1부 때 우리 100주년 얘기했는데 우리 교회 100주년 때 여러분 다음 주에 우리 개관 예배 드릴 텐데 그때 여러분 꼭 오셔야 돼요. 사진 꼭 찍히셔야 됩니다. 나중에 하나교회 100주년사 낼 때 여러분들 사진이 거기 나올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다 달라요. 근데 나중에 100주년 지내고 나서 아, 그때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했더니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이렇게 2,000명이 넘는 교회로 만들어 주셨어. 아멘들이 이렇게 안 나오시면 안 돼요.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 아, 우리 교회에 선교사들이 이렇게 많이 나왔어. 우리 교회에 목회자들이 이렇게 많이 나왔어. 우리 교회에 정말로 이 시대를 책임지는 이렇게 지도자들이 많이 나왔어라고 간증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오늘 우리들에게 있었으면 좋겠다. 그것은 뭘로 시작되는가? 바로 순종함으로 시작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검피 아저씨의 배에 타 있는 그 동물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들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봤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우리도 순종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순종함을 가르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아이들에게요, 세상의 헛된 문화를 가르치지 마십시오. 우리 아이들에게는요, 순종하는 걸 가르쳐야 됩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는 거. 여러분, 규칙이 필요해요. 훈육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요, 그 훈육과 규칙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꽉 붙잡고 그 말씀에 흔들림 없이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귀한 공동체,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는 걸 아는 그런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져서 주님께 큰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하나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귀한 말씀 주셨는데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겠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나음을 알아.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지혜를 가르치고 유산으로 물려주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들이 주님의 말씀을 꽉 붙잡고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 하나교회라는 아름다운 배가 서로가 행복하고 서로가 서로를 위로하고 서로를 격려하며 아름다운 주님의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귀하고 복된 믿음의 배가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 하나교회 온 세대 배 가운데 주님의 은혜와 축복을 함께 하시고 역사하심을 믿으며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